자, loadOnStartup 기능을 실습해 보겠습니다. 패키지를 생성합니다. Servlet을 생성합니다. Servlet 이름을 load config로 변경합니다. URL 패턴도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Init와 doGet method를 체크합니다. 자, WebServlet annotation에 loadOnStartup 속성을 추가합니다. 일로 지정합니다. 다른 servlet에도 load on startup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일이니까 가장 먼저 Tomcat 실행 시 가장 먼저 메모리에 load 시킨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servlet context 타입 멤버 변수 servlet context를 추가합니다. 자, 이번에는 init method의 매개 변수 타입이 servlet config니까 servlet context에 접근하려면 init method에서 접근해야 됩니다. 자, init method를 구현했습니다. 자, 보면 자, config 점 get servlet context에서 servlet context 객체 얻습니다. 자, 그리고 web 점 엑스엠엘 설정한 메뉴 정보를 get init parameter로 각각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 servlet context에 binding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doGet 호출 시 웹 점 엑스엠엘에서 읽어오는 게 아니라 먼저 init, 어, Tomcat을 실행하면 init, init method 호출되니까 미리 파일에서 읽어와서 servlet context의 메뉴 정보를 저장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브라우저에서 요청 시 파일에서 읽어오는 것보다 servlet context에 읽어오는 게 훨씬 속도가 빠르겠죠. 메모리에 있으니까. 프로그램에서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이오 작업이라 그랬죠. 자, doGet을 다 작성했습니다. 자, doGet은 브라우저 요청 시 메뉴 정보를 이번에는 context 점 getAttribute에서 servlet context에서 가져오는 거죠. 앞에 실습할 때는 웹 점 엑스엠엘에서 이제 가져왔는데 훨씬 빠르다 그랬죠. 자, 그리고 브라우저로 메뉴 정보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자, Tomcat 실행 시 로그를 보면, 자, 요, 여기에 load app config의 init method 호출 메시지 보이죠? 요게 load on startup을 일로 했으니까 Tomcat 실행 시 미리 load app config servlet을 미리 실행해서 메모리에 올리는 거죠. init method 호출하면서 이십칠 행에 있는 System 점 println 호출해서 이 메시지를 로그로 출력하는 거죠. 미리 메모리에 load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브라우저 가서 자, 메뉴 정보를 읽어오는데 이번에는 파일에서 읽어오는 게 아니죠. 미리 init method 호출하면서 파일에서 미리 읽어와 가지고 servlet context에 binding 해놨으니까 브라우저에서 요청하면 두 개 호출되면서 binding한 메뉴 정보를 빠르게 브라우저로 출력하는 거죠. 웹 점 엑스엠엘에 설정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